전 세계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을 주목하고 있지만 성경적으로는 조만간 중동에서 일어나게 될 곡과 마곡의 전쟁 혹은 오 차 중동전쟁이 인류의 운명을 바꾸어 놓을 전쟁이라고 예언하고 있다. 에스겔 삼십팔 장 삼십구 장에서는 마지막 때에 고토로 돌아와 평안히 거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란, 러시아, 터키가 중심이 된 곡과 마곡의 군대가 이스라엘을 침공하게 될 것이라 예언하고 있는데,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전쟁 직후에 다니엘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예언하고 있는 적그리스도가 이스라엘과 한 이레 동안 평화협상을 맺음으로 칠 년 대환란이 시작될 것으로 보고 있다. 물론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한 한 이레 혹은 칠 년 대환란의 사건이 일어나기 전 돌감람 나무가지로 이스라엘을 대신해 이천 년 동안 선교적 열매를 맺는 사명을 감당한 교회는 휴거의 사건으로 참감람 나무가지인 이스라엘이 다시금 참감람 나무에서 접붙임을 받고 선교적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자리를 내어주게 될 것이다. 지난 오 일 이스라엘이 시리아 내에 있는 이란 군사시설을 폭격하여 혁명수비대 장교 두 명이 사망하자 이에 대한 보복으로 십삼 일 이란 혁명수비대가 이라크 북부 쿠르드차 지역 에르빌에 있는 이스라엘 전략시설을 미사일로 공격했다. 이스라엘과 이란이 비록 자신들의 영토 밖이기는 하지만 이미 미사일을 주고받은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된 것이라 보아야 할 것 같은데, 여기에 주요 여섯 개국이 진행 중인 이란과의 핵협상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경제 제재를 겪고 있는 러시아의 무리한 요구로 파기되고, 이에 대한 대응 조치로 이스라엘이 이란 본토 핵시설을 공습하는 일이 발생하게 된다면 곧바로 이란과 이스라엘의 군사적인 도발은 곡과 마곡의 전쟁으로 비화되게 될 것이다. 앞에서도 설명한 것처럼 많은 성경학자들은 칠 년 대환란 혹은 한 이래의 사건을 부르는 전쟁으로 알려진 곡과 마곡 전쟁 직전에 교회의 휴거 사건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렇다면 오늘 휴거의 사건이 일어나도 조금도 이상하지 않은 때를 우리가 살고 있다고 보아야 하는 것이다. 교회의 휴거 사건이 끝남으로 은혜의 시대가 끝나기 전에 빨리 회개하여 예수를 믿음으로 시험의 때를 면하는 은혜를 받아야 할 것이다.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 말씀.